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형 현재 시점에서 추상적 설명이 아닌 구체적 설명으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금입니다. 사람인이죠. 하나일입니다. 걸다 글입니다. 걸다 글, 기역자. 옥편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한자 사랑이 지정한 글자입니다. 지정어입니다. 사람이 하나같이 걸고 있다. 동시에 걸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언제? 지금 막. 그래서 이제 금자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을풀음입니다. 입구죠. 이제 금입니다. 이제 막 입을 뗐으니까 뭔가를 읊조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을풀음이 되겠습니다. 음미하다, 금일. 자, 그 다음 모을집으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모을집입니다. 사람이 하나가 됐다. 하나로 통일되었다는 것은 뜻을 모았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모을집입니다. 모았다는 거죠. 모아서 건다는 얘기입니다. 언제? 지금 막 현재 시점이겠죠. 그래서 이제 금자가 되겠습니다. 을풀음, 이제 금 입구입니다. 지금 막 입으로 말을 하려고 한다는 얘기죠. 입을 말하기 시작했다. 뭔가를 읊조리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무슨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을풀음이 되겠습니다. 음미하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항상 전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